어, 전화 왔다, 사장님한테. 여보세요?
안녕.
사장님!
Hello. 아빠 수염 비비기 마렵네, 히나한테.
아빠 수염 비비기가 뭐예요?
그 아빠 수염 비비기 마려워.
아빠 수염 비비기? 아, 그 아빠 수염 까끌까끌한 거요?
어, 그거 마렵네, 히나한테.
<laughs> 사장님 수염 없잖아요. 사장님, 사장님 수염 없고 털 하나도 없이 맨들맨들 하잖아요.
아니야, 털 있어. 나 털 깎보다 까맣게 길게 나 있어.
사장님 털 없잖아요. <laughs>
있어.
어디 있는데요?
팔에도 있고 다리에도 있어. 근데 털을 안 밀었, 털을 안 밀어서 그런가, 아, 숱이 없어.
내가 그때 다 봤는데 없었는데?
근데 털을 안 밀어서 그런가 털이 길어.
어, 그렇던가?
메리 크리스마스.
내가 그때 사장님 팔다리 봤는데 없었는데?
보지 마!
<laughs> 내가 그래서 사장님한테 그거 이렇게 이렇게 쑥쑥쑥 하면서 어, 사장님 어떻게 털이 없어요?
<laughs>
신기하네 이래, 이랬는데? <laughs>
아, 네, 내가 지금 술을 조금 먹어서 톤이 조금 올라가 있다는 거 좀 양해 부탁해.
아, 술 드셨어요? 어쩐지.
한잔했어.